이거는 말씀드리자면 매우 쉬운 게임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오천 킬 삼십 미네랄 해놓으면 저 마린이 일로 와요. 자, 인색쓰기를 누르면은 설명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뭐 히드라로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지금 히드라로 사가지고 총구를 이렇게 끼우면 돼요. 그래서 싸우면 됩니다. 간단해요. 처음에는 뭐 뭘 하냐면, 음, 방법을 드리자면 삼천백 원이 히드라예요. 그럼 길막을 하세요. 수산하시다 큰님 안녕하세요. 길막을 하면 됩니다. 처음에 못하게. 아, 둘이 먼저 싸우네. 우리도 싸울 상대가 있어야 되는데. 파랑아, 싸우자. 아니, 파랑이 왜 안 하지? 파랑님? 저거를 가스, 저 공격하기를 해. 뭐 하는 거지? 못하는 분들은 저걸 하면 돼요. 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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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가까이 가세요. 보석 가까이. 가자. 이래서 돈을 같이 벌어야 돼요. 폭풍도 살자님, 주말아침님, 추천합시다. 큰님 안녕하세요. 아유, 짜자, 짜자. 난 이겼네. <coughs> 원래 가져야지. 자, 이럴 때 옆구리를 치라는 말이 있죠. 이런데. 근데 연두가, 연두가 왠지 옆구리를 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이런 다골빵이야, 이거. 아, 다골빵이야, 다골빵. 아, 그리고 옆에서 끊어먹네. 이런 제기랄. 너네들 다 죽었어, 이제. 드래곤을 샀습니다. 드래곤 사고, 그 다음에는 이걸 사세요. 어, 이거 뭐냐. 사천 원인데, 저거 물량 증가예요. 갈색이가 이제 무기 좋은 거 살 텐데. 왠지 연두가 러커를 샀을 것 같은데. 아니네. 나 덤벼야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뭔솔? 도망친 게 아니라 뭔. 아니, 브루들링 님들 후반 브루들링은 하지 말고 쓸 때, 쓸 때 제가 말할게요. 그거 하면은 렉이 걸려서. 주황이랑 싸우자꾸나. 주황이는 저의 먹이가 될 겁니다. 아, 맛있군요. 아, 죽겠어요.
파랑아, 드릴건이다. 나도 드릴건이다, 이놈아. 난 물량이 두 배다. 그리고 너도 두 배 아니구나. 일단 연들 크는 거를 방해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그럴 것 같아. 응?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렉 때문에. 아예 페퍼리니 가보세요. 원마님 안녕하세요. 일단 모았다가 나중에 이거 유닛 많이, 너무 많이 모이면은 캔납 방지로 그 하는 게 있어요. 아무튼 이건 나중에 하고 돈이 많이 있을 때 하세요. 저건. 주황님은 아직 드리곤 안 샀네. 주황님은 매너 하자. 매너 매너 매너. 죽이지 말죠. 아, 다골빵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느낌 다골빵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원 캔낫이요. 이거 캔납 방지로 이백 마리 초과되면 바로 죽어요. 마리는. 뭔 소리 하는 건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브로들링은 무조건 한 방이어서 사기예요, 사기. 그냥. 이거 다골빵 각인데 이건? 왜 자꾸 다, 다골빵을 많이 하지? 이 인간들이. 이거 이상하네. 너네들은 날 못 이긴다. 나는 대천사. 난 이 게임을 너무 많이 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이거 상성이 있어요. 어, 있지요, 당연히. 여기서 나중에 이엠피도 나옵니다. 이엠피는 상성이 뭔지 모르겠어. 계열은 간지님 안녕하세요. 저건 대체 뭐 하는데 쓰인 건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자, 갈색이랑 덤벼볼까? 한번? 갈색이랑 한번 맞, 맞짱 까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삼 회 증가. 그러면 총 네 마리가 나온다는 건데, 그 다음에 돈을 모아서 여기로 가세요, 이제. 녹는데, 이거? 아, 녹는데, 째자, 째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째야겠군. 일단 파랑이가 물량이 없죠? 매너상 어쩔 수가 없네. 지금 파랑이가 불쌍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이런 건 매너로 해줘야 되지. 뭐 이 정도면 됐겠죠? 이제 제 유닛이나 모으러 갑니다, 이제. 먹이 좀 줘라니까 먹이 주기 싫어하는 것 봐.
에이, 뒤통수에 있는 법이지. 아니야, 이거 제가 맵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런 여유가 있어서 하는 거예요.
자기 신속 대출.
아니, 뭐 대출 전화 그만 좀 해라! 몇 번 오네 오늘! 나 참 대출 전화 진짜 많이 오네. 나 참 저것이. 야, 갈색 좀 키우지 마라. 갈색 그 사이 컸네. 갈색아 중앙이 먹이 좀 줘. 갈색 견제해야 되는데 어차피 먹이 준다니까. 먹이 주라니까 지가 먹이 먹, 뭐, 뭐 하는 거야? 먹이 주라니까 지가 먹고 있어. 아, 이런 이런 캣낫이군. 학살을 시작한다. 아니야, 이거 내가 갈 필요 없지. 난 갈색이랑 싸워야지 무조건. 갈색이랑 싸워야 돼. 야, 쟤도. 아, 일단은 갈색을 노려야 되는데 잠깐만. 보라님 뭐 싸우자니까 뭐 어쩔 수 없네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 다골빵이잖아 이거. 아, 이거 다골을 하고 있어 이 인간들이. <coughs> 킬러홈스님 안녕하세요. 협연하는 안녕하세요. 음, 다골빵을 많이 하네 이 인간들이. 아, 모으자. 안되겠다. 지금 못 이기네. 갈색이 너무 컸어요 그 사이. 갈색이 너무 컸는데 그 사이에? 아, 어떡하냐. 갈색이는 벌써 여기 왔네. 갈색이 다행히 중앙에 먹여주네요. 음, 싸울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지금 갈색이랑도 그 사이 갈색이 너무 컸어. 그 사이 갈색이 컸네요. 유골꾼 입등님 안녕하세요. 이 사이에 우린 통수를 쳐야 됩니다. 안되겠군. 자, 이제 먹이 사슬을 시작합시다 우리 여러분. 갈색이 너무 크면 내가 매너를 하지 말아야 돼. 갈색이 너무 크면 제가 매너를 하면 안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상황에 보라가 통수를 칩니다. 그 사이에. 보라가 이 사이에 통수를 치고 있다니 말도 안 돼. 이런 나쁜 보라 같으니라고? 아니, 갈색도 통수 치잖아 이거. 왜 나쁜 놈이네 이거. 나쁜 놈이야 이거. 어? 우리 고장남. 마린이 고장났어.
야, 야, 너무 많아서 우리 고장났어, 지금. 으아, 고장났다. 우리 고장났는데요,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우리 고장난 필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니, 뭐, 이거 쌈 싸먹기냐, 이따 째라. 그냥 안되겠다, 안되겠다. 째라, 째라, 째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답이 안 보이는데, 이거? 야, 갈색 매너해라, 미친. 갈색 이거 나왔어, 이씨. 아, 내가 먹이주는 사이에 얘가 커서 베스, 이거 이엠피 났어요. 잘 보세요. 미쳤어. 매너 좀 하지. 난 두 명한테 먹이 줬다. 난 두 명한테 먹이 줬다. 이 나쁜 놈아. 야, 이거 왜 나한테 올빌인데, 이거? 자, 파랑한테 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파랑아, 네가 나한테 힘을 줘. 형이 너한테 먹이를 준 것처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에게 힘을 줘, 파랑아. 그래, 내가 녹네? 왜 내가 녹지? 그 와중에 내가 녹는 이유는 뭐니? 응, 만 사천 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만 원, 이게 더 좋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 러커로 뻐겨야 돼. 이엠피보다 더 좋은 걸 사야 돼. 이거, <laughs> 야, 이거 내가 왠지 불길한 기운이 들지, 이거? 연도야, 나에게 힘을 줘. 연도, 뭐하냐, 쟤? 아니, 우루키님, 이러지 마시죠, 좀. 저, 저 뭐하냐, 쟤. 저거 진짜. 울키님 왜 저러냐? 매너 좀 하지. 왜 저래? 엠닉스 폭님, 원샷이님 안녕하세요? 돈가스님은 좀. 아니, 블랙이라니. 여기 방업요? 방업 없어요. 뭔 소리야? 여기는 방업이 없습니다. 강태는 있어도 안 해요. 뭐하는 거 깨지겠는데? 깨지겠다. 뭐 일단 밑에서는 싸우게 제두고 통수는 안 치고, 아, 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지금. 스톰도 괜찮긴 괜찮은데. 근데 제일 좋은 건 이거. 어... <clears throat> 뭐야. 일단은 빨리 이만 원을 모아야 돼.
아, 벙커 방어 나중에 해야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야? 벙커 방어는 나중에 해도 돼요. 방업이 이거거든. 아, 이게 trap이고 이게 방업이구나. 아니, 근데 이거 방업 아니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내가 알기로는 핵이야. 스킬이에요, 스킬. D가. 벙커 trap이 이거 업이냐? 이거 trap up일 텐데 내가 알기로. 이거 EUD 총블러드입니다. 총블러드라는 유즈맵이에요. 야, 우리 고장남. 고장남. 얼른 대천사가 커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여기서 또 밑에서 또, 야, 학살이 시작되는데 저쪽에서? 넌 죽었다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갈색아 덤벼라. 야, 갈색! 너 니가 그렇게 잘 나간다면서! 너도 그거냐? 너도 왜 그거 샀어, 그 와중에! 쟤도 샀어. 쟤도 샀어. 아, 짜증나. 쟤도 샀어요. 너도 그거냐? 저 어떡하냐 저거. 지금 갈색 이게 방법이었는데 오천 킬이면 끝나거든. 그냥 중앙에서 잘라먹자. 안되겠다. 방법 딱 하나. 중앙에서 잘라먹지 뭐. 갈라먹, 잘라먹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잘라먹어야지.
Upgrade complete.
경보, 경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 서로 대, 야, 서로 올려. 서로 올려. 아, 옆에서 또 방해하는 것 봐, 저것들. 아우, 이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어떡하냐. 아, 나 이런.
Upgrade complete.
야, 덤벼라. 저것 때문에 내가 더 유리할 텐데. 야, 서로, 이게 뭐냐, 진짜, 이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뭐냐, 이게. 자, 이때를 노렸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이때를 노렸어. 어, 망했는데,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갈색이가 너무 잘하는데? 제오 공화국의 지은님 안녕하세요. 이거 어떡하냐, 이거. I wanna be the justice guy. 어? 복사가 안 됐어. 김혜네사님, 조저 아리너님 안녕하세요.
연습 좀 했다고? 그래? 그렇구나. 난 몰랐어. 난 지금 계속 방업을 하고 있다, 니 때문에. 지금 일부러 방업하고 있어, 계속. 이거 뭐야, 망커 마린 수리병. 이것도 있냐?
Did someone page me?
이건 뭐냐? 별거 없네요. 저 어떻게든지 뭐 유닛 싸워서 싸워야 되는데 뭐. 얘가 나한테 먹이를 줄 건가 봐. <laughs> 싸울까요? <laughs> 도망가지 마, 일로 와. 도망가지 마. <laughs> 이런 이런. 대천사는 빨간색이어서 멈추지 않아, 보이. 야, 주황아, 이때 네가 치면 안 돼. 제가 오잖아 지금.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양학당했어, 이런 씨. 양학당했어, 여기서.
Upgrade complete.
부들부들이라니. 내가 주면 되잖아. 킬 적은 사람한테 좀 해줘야지. 아니면 내가 이거 쓴다. 잘 가라. 저게 뭐냐면은 돈가스. <laughs> 서로 다 싸우겠는데 서로? 어, 서로 올렸어. 이게 뭐야. 소수인데 내가 죽게 생겼네 이건. 내가 일단 일단 주님 들어가 보자. 나 가도 될지 모르겠네. 갈, 일단 가서. 썰거린 사구칠사님 안녕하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먹이 주는 거잖아. 뭐 하는 거야? 너는 왜 죽냐? 아니 너는 왜 죽냐 그 와중에.
아, 여러분들 이 노래는 그냥 드, 들으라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타쿠에서 튼 거 아니에요, 이 노래. 알겠죠? 자, 이제 곧 싸우다가 곧 가라앉겨야지. 일단 내 생각에는 파닌도 이거 샀을 거야. 아, 맞네요. 서로 싸우면 되겠다. 파랑아 싸우자, 우리. 서로 이제. 싸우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너도 어차피 그거니까. 파랑이 마이 컸네. 호랑이 자식을 키웠어. 호랑이 자식을 키웠네. 아, 뭐냐고? 곧 알게 됨. 곧 알게 될 거야. 네가 뭉친 유닛들은 다 이제 죽을 테니. 파이어.
Upgrade complete. Nuclear launch detected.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이게 스킬이야. 이게 스킬이야. 천사의방님 안녕하세요. 이게 스킬이라는 것이다. 모든 사람인들이 다 죽는 것이다.
Your forces
잘 가라. 아이고. 돈 안 날라가. 돈 안 날라가. 뭔 소리야, 돈 안 날라가요.
upgrade complete.
이게 돈 낭비인데 쓸데가 없어요 지금. 아, 이 자식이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카데미. <clears throat> 아, 지금 호랑이 자식을 키웠어. 내가 내가 있잖아요, 얘를 키웠는데, 야 임마, 파랑이가 날 배신해서 나 임마 파랑이가 내 킬수를 따라다니려고 그러고 임마 그러는 거 보세요 지금.
Complete.
아이, 호랑이 자식을 키웠구만 내가. 아이, 교육을 잘못 시켰어 내가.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이때 잘라 먹어야지. 이때는 노렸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런 제기랄.
Upgrade complete.
야, 이거 망했어 나. 아이, 호랑이 자식을 키웠어 이거. 브루들링은 때릴 때마다 브루들링 생성하고 계속 만들어내서 재미가 없어서 안 돼요. 내가 호랑이 자식을 키웠구만 이거. 어떡하냐.
누가 씀? 누가 broodling 쓰니? 아닐 텐데. Broodling 미니 사놓은 거 아니지? 아니. 탱크 안 좋아요. 아, 점점 지루해지고 있죠? 게임이 끝. 뭐야 이거 소셜 핸들 이거 누가 이거 누가 이거 내 아이디 따라했냐 이거. 어떤 놈이냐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킬을 취소하라고? 알겠어요. 얼음 샀다고? 그래. 고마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음... 라브레님 안녕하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고쿠님 안녕하세요. 아 뭐야. 시간 보여 진짜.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가볼까나? 이제 broodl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파랑이도 broodling 샀어.
Are under attack.
파랑이도 broodling 샀어요. 아 이런 개난장판이군. 으악, 개난장판이야 이거. 스킬 좀 써봐. 으악, 렉 걸려. 아, 개난장판이다 이거. 개판이야 이거. 아이 이게 뭐야 이게. 이 핵은 진짜. 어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캔나 캔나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내가 일로 갈 필요 없잖아 굳이. 여기 가야지. 죽여라. 아, 갈림이 오천 킬에서 끝났어요. 이런. 갈림이 오천 킬에서 끝났어. 다행히 끝났나. 이렇게 훈훈한 엔딩이 됐습니다. 빨리 끝났잖아. 근데 빨리 stasis field를 했어야 됐다고? 아니에요. 뭔 소리야. 그거 broodling은 때려도 계속 두 마리를 생산해주기 때문에 그게 그냥 마지막으로 쓰는 거예요.